불화설에 휩싸였던 파리 생제르맹 맞아? 파리 생제르맹은 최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팀 훈련 라이브 영상을 공개하며 뜻밖의 반전을 선사했습니다. 이강인이 처음으로 팀 훈련에 등장한 것이었죠. 이러한 예상치 못한 사실로 인해 전 세계가 깜짝 놀라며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감독은 이강인에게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강인이 지금까지 그가 지켜본 선수들 중에서 가장 빠른 적응력을 보여주었으며 팀 분위기를 주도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입생의 등장은 감독의 커리어에서도 잊지 못할 순간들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이강인의 이적은 아시아 축구 대표로서 아시아 전역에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일본 현지 매체 도쿄스포츠의 한 기자는 그의 이적에 대한 논란과 질투가 있었음을 언급하면서도 이제는 이강인을 향한 일본 현지의 여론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비난과 질타를 무릅쓰고 실력으로 자신을 증명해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조차도 즐거운 문화체험을 통해 팬들의 마음을 녹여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강인을 향한 여론은 기대와 존경, 심지어는 선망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일본 최대 축구 커뮤니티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일본 축구 팬들은 이강인의 능력과 개성에 감탄하며 그의 외모와 인성까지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강인을 미워하지 않으며 이전에 논란이 있었다 해도 지금은 그의 실력을 인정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약은 아시아 축구 대표로서의 자부심과 기대를 더욱 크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면 미식 축구를 즐기며 재충전하고 싶다는 그의 소망에도 축구 팬들은 따뜻한 응원과 함께 동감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탁월한 실력과 매력적인 개성으로 한일 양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그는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달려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성공적인 활동을 기자로서 응원하며 청중을 매혹시키는 보도를 지속할 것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최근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훈련 장면과 선수들의 모습을 전 세계에 공개하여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의 훈훈한 모습이 훈련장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현지 기자들의 보도에 등장하였습니다. 프랑스 알엠씨 스포츠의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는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를 관람한 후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는 부상으로 인한 에이스 음바페와 네이마르의 부재로 아쉬움이 있었지만 이강인의 등장으로 팬들은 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의 인기는 무엇보다도 훈련장에서 보여주는 모든 선수와 친근하게 대하며 미소를 전달하는 행동에 담겨 있습니다.
특히 파리 생제르맹의 훈련 중 하나인 론도 훈련에서 이강인은 선수들과의 원활한 패스와 활발한 소통으로 분위기를 빛내고 있습니다. 이 훈련은 감독 펩 과르디올라에게 선호되는 훈련 중 하나로 좁은 공간에서의 테크닉 향상과 정돈된 삼각형 안에서의 패스 연습을 진행합니다. 이강인의 엉덩이 치며 월드 클래스 네이마르와의 친분감을 드러내는 장면은 파리 생제르맹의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이런 친근한 모습을 보면서 팀과의 조화로운 훈련 분위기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현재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을 대비하여 친선 경기를 준비 중입니다. 이강인과 다른 선수들의 열정적인 훈련 모습은 클럽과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으며 기대감과 호의적인 반응으로 가득한 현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빛나는 모습과 성실한 훈련 태도를 통해 파리 생제르맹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성공적인 시즌을 향해 달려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강인의 미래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계속해서 기자로서 보도할 예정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축구의 명가로서 슈퍼스타들이 모인 강력한 팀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런 명성 뒤에는 끊이지 않는 불화설과 어지러운 내부 상황이 존재합니다. 최근 영국 매체 비비씨와 프랑스 매체 옹즈 몽디알이 파리 생제르맹의 내부 상황과 갈등에 대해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프랑스 니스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피에스지의 감독인 크리스토프 갈티에가 인종차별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팀 내부 상황은 급속도로 나빠지며 팀 분위기가 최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같은 사안은 유럽 전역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지난 시즌 프랑스 매체 옹즈 몽디알은 또 다른 갈등과 분위기 문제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리그앙 우승을 차지했지만 많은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감독 크리스토프 가레 감독은 질타를 피할 수 없었으며 시즌 내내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이마르와 음바페 사이의 불화설도 재조명되었습니다. 그러나 파리 생제르맹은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내부 갈등을 극복하며 앞으로 향한